안녕하세요, 카운티유티크입니다. 오늘 플레이할 덱은 창조경제 정령주술사인데요. 제가 오늘 여기에서 이제 영상을 인트로를 찍는 이유는 설명한 카드가 좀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우리 산악거인 행님이 정령값이 달렸습니다. 그래서 산거의 정령 시너지를 극대화하기 위해 패수급 카드를 엄청 넣었는데요. 1번 반딧불 정령, 2번 대지의 힘, 3번 성난 먹구름, 4번 원소반응, 5번 마해토, 6번 우리 폭풍 추적자. 이 친구 우리 피니셔 광역기 서치해줍니다. 그리고 몇 번이죠? 칼리모스 시정도 패수급이고 마녀 하가사도 패수급이고, 심지어 제가 카드깡 영상에서 뽑은 엘렉트라 스톰 서지는 대지의 힘과 원소 반응을 두 번 발동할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 상거가 이렇게 패수급 엄청해서 상거를 내서 정령 시너지를 가지면서 뒷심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덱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go go! 상대 흑마법사입니다. 핸드가 범폭을 들고 가고 원소 반응을 빼고 가겠습니다. 힐윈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핸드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반딧불이 잡혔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핸드라는 거. 상대가 nem지나 뭐 메카 자락서스 그런 게 아니고 굴단인데도 황금 영웅이네요. 엄청난 고인물 유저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1턴에 대지의 힘 나왔습니다. 1턴에 반딧불 정령으로 패수급 한장. 상대 영능 쓰는데 저희 영능 못지않은 굉장히 많은 패수급이 있습니다. 두 번째 대지의 힘으로 패수급 한장. 바로 명치 때려줍니다. 상대 짝수가 아니거든요. 크툰 흑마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여기서 동전을 쓰고 폭풍 추적자로 또 패수급 한 장. 이거는 한 대 때려 놓겠습니다. 힐윈이었네요. 그래서 이 화산이랑 범폭 둘 다 있기 때문에 걱정 없습니다. 여기서 범폭을 아끼지 않고 써서, 이거 도발을 못 잡았네요. 심지어 3개 다 2데미지였다. 이거는 얼려줍니다. 굉장히 손해를 많이 본 것 같은데 전부 2데미지가 떠서 그렇습니다.
상대가 영능 썼다는 거는 패가 좀 말렸다는 거거든요. 아, 잼멍우를 하나 더 내네요. 여기서 오, 성난먹구름. 성난먹구름을 먼저 내고, 소박불린 정령 황금 전부 정리합니다. 그리고 턴 종료. 다음 턴에 칼리모스 시종으로 또 패수급 한장. 곰팡이 술사로 정리하네요. 이거 화산가, 산악거인 나왔는데 바로 산악거인 내줍니다. 왜냐? 산악거인도 정령이다. 상대 사서로 들어봅니다. 빛의 감시자. 상대 이렇게 필드 깔면 저희 화산 있죠? 상대 지금 화산의 존재를 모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2까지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고 1데미지가 남거든요. 하지만 산거가 남는다면 어떨까? 오케이, 무빙 잘한다. 무빙 잘한다. 무빙! 오케이! 아니, 이게 게임입니까? 정령 시너지를 위해 성난 먹구름. 와우, 이거 산악거인 정령, 우리 듬직한 정령 88 정령이 하드 캐리 해주는 게임 나왔습니다. 아, 여기서 칼리모스 내면 딱 좋은데 아쉽게도 과부하 때문에 내지 못한다는 거. 여기서는 불정으로 하나 끊고 아쉽지만 산거를 여기서 보내줍니다. 그리고 턴 종료. 다음 턴 칼리모스 대기하고 있거든요. 상대 필드 깔면 깔수록 저희한테 이득입니다. 칼리모스 다음은 뭐다? 하가사가 이다. 오, 영혼주의. 과연? 오, 아, 이거 영혼주입 한 하수인 아직 손패 아끼고 있거든요. 바로 칼리모스로 정의구역. 적에게 3데미지. 바로 명치 때립니다. 지금 킬각이거든요. 과연 상대가 이 위기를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아, 누가 파멸수호병에, 영혼관까지 버려버렸다. 상대 달립니다. 뭔가 나왔어요. 뭔가 우리 성난 먹구름에, 이렇게 해서 파멸수호병을 못 잡게 하겠다. 하지만 사술이 오른쪽에서 나와버렸다는 거. 이건 사술을 쓰고 마해도 쓰고, 이거 정령 시너지 위에 정령 4명. 뭐지? 오케이! 승리! 아주 강력한 상거의 캐리였습니다. 상대 직업 맞춰보겠습니다. 홀수도적입니다. 갑자기 홀수도적이 많고, 이거는 마해도 들고 가고 나머지 확인하겠습니다. 어우, 나머지 전부 쓰레기다. 화산 좋긴 한데 좀 더 저코스트를 필요로 했거든요. 와우, 벌써 1분 지났다. 멀리건만 1분 먹었습니다, 상대. 요즘 그 반짝이 탐지꾼인가? 그 우솝 있잖아요, 우솝. 걔 나오면은 중매도적이더라고요. 왕파가 요즘 거의 없습니다. 와우, 상대 바줄충. 상대 턴 종료는 눌렀습니다. 다음 턴에 우리 마해토로 빠르게 손패 수급하면서 산거각을 만들 수 있다. 상대는 밧줄각이다. 와우, 영능 찾는데 한 세월. 바로 마해토로 패수급 해줍니다. 오, 반딧불. 이것도 패수급 카드죠. 상거 행리만 나오면 완벽하다는 거. 와우, 상대 굉장한 밧줄충입니다. 마해토가 살아남을 것인가? 오케이, 마해토 살아남았다.
소호, 이거는 원래 여기에 사술 쓸라 했거든요. 네, 사술 쓰겠습니다. 왜냐면 우리에겐 회수급이 있다. 상대 아무것도 못하죠 라고 말하려는 찰나에 이거 동지 하하이. 저희의 마해도 할 거 다 해줬습니다. 오늘 여기서 작별합니다. 일단은 중매가 한 개 더 있는데 패수급 합니다. 먼지 악령 굉장히 어썸한 카드죠. 와우. 일단은 3장으로 패수급 했습니다. 이제 뭐다? 산악거인만 나오면은 된다. 산악거인이 4코스트거든요. 심지어 원소 반응으로 산악거인 나오면은 오케이. 과연 산악거인이 나와줄 것인가? 아, 사술이 2개 나왔다. 이거는 바로 고민 안하고 써주는 각. 와우, 이거를 오른쪽 사술이 캐리합니다. 심지어 손배에 사술 하나 더 있죠. 와, 이번 게임에 사술 3장 아주 든든합니다. 되게 5마나 주문 벌써 2개 다 들어와서 아쉽게도 폭풍 추적자는 손패 수급이 안 되네요. 와, 60 보물상자를 고민도 안하고 먹네요. 이상하네. 사술 들어온 거 봤을 텐데 고민도 안 하는 거. 상대가 뭐다? 아만보다. 바로 화염정령 써주고 명치 또 때립니다. 왜 화염정령을 냈냐? 정령 시너지로 우리 칼리모스 시종으로 정령 시너지 패수급을 위해서 여기에서도 산거가 발견된다는 아주 어메이징한 사실. 상대 명치칩니다. 과연 산악거인이 나와줄 것인가? 아우, 산악거인은 안 나왔는데 융합체가 아무래도 더 낫겠죠. 바로 명치 때리고 턴 종료합니다. 와, 이거 살면은 피욕으로만 18딜이에요. 18딜. 그러면은 무조건 킬각이다. 칼부 따위로 정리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 체력이 2이기 때문에. 여기서 칼부 한 번 더 쓰면 실력 인정. 하지만 사수를 뽑은 실력이 더 좋았기 때문에 저희의 승리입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